경상북도는 칠 일 안동 리첼호텔에서 제이십오 회 노인의 날 기념식 및 경북 행복 백 세 비전 선포식을 가졌습니다. 기념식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, 고우현 경북도의회 의장, 양재경 대한노인회 경상북도연합회장 및 시군 지회장과 수상자가 참석했습니다. 이날 행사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참여인원을 쉰 명 미만으로 제한하고 철저한 방역을 준수하면서 진행됐습니다. 행사는 어르신들이 준비한 식전 공연으로 시작해 올해 백 세가 되신 백육십오 명을 대표해 김덕교 어르신께 청려장을 수여하고 노인복지 증진에 기여한 삼십 분께 표창을 수여했습니다. 이어 노인 강령 낭독과 마지막으로 경북도가 어르신 복지 이 점 영을 추진하기 위한 경북 행복 백 세 비전 선포식을 가졌습니다. 국민 표창을 받으신 이재복 어르신은 경로당 활성화 사업을 통해 지역 서른 개소의 경로당을 직접 방문해 다양한 여가 활동을 제공하고 원격진료 시스템의 기초를 마련하기 위해 케이티와 업무 협약을 하는 등 노인여가 선용 활성화와 건강 증진에 힘썼습니다. 신명준 어르신은 꾸준한 봉사활동으로 지역사회로부터 신망이 두터우며 김영창 어르신은 경로당 행복도우미를 관리하면서 지역복지 공동체 운영, 코로나십구 지역 방제 등 지역 어르신 복지 향상에 힘써 각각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습니다. 어르신이 행복한 지역을 만들기 위해 더 든든하게, 더 가깝게, 더 활력있게 라는 슬로건으로 어르신 복지 이 점 영을 추진하기 위한 경북 행복 백 세 비전을 선포했습니다. 이날 선포한 비전의 사 대 전략은 실버잡 플랫폼을 통한 여유로운 일자리 추진, 복지문화 거점과 프로그램으로 즐거운 여가활동 실현, 커뮤니티 케어와 공감형 시설 서비스를 통한 건강한 케어 요양, 인권보호와 장례문화 선도를 통한 걱정 없는 안전안심 실현입니다.